아하하하하하. 그녀를 다시 볼 수만 있다면 감자 아저씨를 아줌마에게 안내를 해보고 싶다고 하니까 만만하지가 않은데. 퍼퍼퍼퍼 purple, blue, red. 안돼. 미세스 피를 일단 깨워야 돼. 네, 안녕하세요, 도깨TV입니다. 오늘은 피기 백 명 모드에서 미세스 피 스킨을 얻는 법을 한번 알아볼게요. 누군지는 다들 아시죠? 감자 아저씨 부인 미세스 피. 얻는 방법은 생각보다 간단하고 쉬울 것 같은데 솔직히 안 해봐서 잘 모르겠어요. 피기가 열 명이 나오니까 도전해보죠 뭐. 들어가자 라고 하기 전에 일단은 부섭으로. 하지만 나에게 부섭이 없지만 친구의 부, 부섭이 있기 때문에 십 로벅스를 아낄 수가 있었다는. 오케이. 음, 게임을 안 한 사이에 업데이트가 많이 된 것 같더라고요. 챕터도 많이 나왔고 이상한 메뉴도 생겼고, 그리고 피기 스킨들도 당연히 많이 나온 것 같지만 미세스 피의 스킨은 여기 없다는 거. 그래서 그걸 얻으러 가야겠죠? 오케이. 음, 이 게임은 북투의 게임이지만 북원의 챕터 십일을 해야 한다는. 음, 솔플이니까 피기 열 명 모드. 오케이. 음, 오랜만이구만. 혼자 있고 싶은데 너희 기억들이 끊임없이 나를 괴롭게 해. 아내를 구하려고 했을 때의 나처럼 너희도 끈질기구나. 하지만 이번에는 그때 나를 막아야 했던 것처럼 너희들을 막겠어! 되게 오랜만이네. 오케이. 일단은 게임을 시작하면은 녹색 카드키부터 이걸 들고 여기부터 돌고 여기서 뭘 해야 될까? 음, 음. 빨간 열쇠. 오케이. 열고 어, 배터리는 좀 더 해도 되, 되지 않을까? 아, 아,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여기 웬 쪽지가 있는데 뭐라고 적혀있냐 이거? 몰라, 몰라. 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오 열고 여기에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은, 오 잠깐만, 뭐라고 적혀 있었냐면 그녀를 다시 볼 수만 있다면 뭐 그렇게 적혀 있었어요. 어, 미세스 피를 말하는 거겠죠? 빨간 방을 연 다음에 쪽지를 먹고 이제 감자 아저씨를 아줌마에게 안내를 해줘야겠죠? 오케이. 보고 싶다고 하니까 가자 빨리. 열고 배터리 배터리 배터리. 어, 이거 만만하지가 않은데. 오! 미스, 미스터 피. 오! 오! 와! 큰일 났다. 헐. 헐. 와. 오케이. 다 왔냐? 다 왔냐? 오케이. 다 돌려버리기. 오케이. 됐다. 우와! 우와! 와, 어떡하지 이거? 큰일 났는데? 절대 쉬운 게 아니구나. 와! 먹었다. 오케이. 가자. 일단 여기다 물약을. 오케이. 주황 카드키. 오! 카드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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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키. 먹었다. Yes. 와.
징글징글하구만. 오케이. 주황방으로 딱 쓰고 이제 여기서 아래층에 있나? 일단 여기 나오는 걸 다 해야 될 거야 아마. 아마도. 노란 키, 오케이. 이거다. 어떡하지? 못 나가겠다. 와!
No! God, please, no!
우와! 오오오. 노란 열쇠. 빨리 빨리. 오케이. 우와! 와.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니야. 반대쪽. 오케이. 저기 있다, 저기 있다. 우와, 어디 갔냐 얘들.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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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었다. 오케이. 오우. 누가 해달라 했어 이거. 여기까지 오면 일단 망치를 가지고 필요할까? 오케이. 여기에 쪽지가 있는데 쪽지에 White, purple, green. Oh my. White, green, yellow, blue, red. 아! 아! White, purple, green, yellow, green, red.
이 뭔 소리야?
일단 이걸 열자. 오케이. 가만히 있어봐. White, purple, green. White. 여기서 white, white. White, pur. 왜 안 돼? 에잉? 왜 안 되죠? 나 클릭했는데. 우와! 예. Purple. 클릭이 안 돼. 우와. 진짜 뭐야 이게. 안 돼. 왜 안 돼? 에? Purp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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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urple. 아, 진짜 왜 안 되는 거야? 저 올 때 이쪽으로 나가버리기. 으아! 안 돼도 해봐. 오케이. Blue, red, yellow. 오케이. Blue, blue, blue. Blue, red. 어우! Yellow, white. 조심해. Yellow. Oh my!
Nope.
됐냐?
Nope.
오케이. Orange, green, purple. Orange, green, purple. 오케이. Orange, green, purple. 우와!
눌렀는데?
뭐지?
아, Blue, red, yellow, white, orange, green. Blue, red, yellow, white, orange, green, purple. 됐다! 됐다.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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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우와, 힘들었어. 오케이. 왜 안 돼? 아, 아니구나. 와, 이걸 놓고, Yes. 아, 됐다. 자, 이제 여기까지 한 다음에 병원, 병원, 병원에 있는 미세스 피를 깨워야 된다. 미세스 피를, 미세스 피를 일단 깨워야 돼. 깼냐? 깼냐? 깨기! 아, 진짜 안 한다네.
Nope. 뚝배기.
일단 아줌마를 깨워야 돼. 일어나, 빨리. 일어나세요. 누워있을 때가 아니랍니다. 빨리 오세요. 으아! 감자 아저씨. 우와! 응? 안 돼, 제발. 이쪽으로 오세요. 아줌마 어디 갔어? 나한테 오면 안 되는데. 감자 아저씨한테 가야 되는데. 빨리 이쪽으로 오세요. 아줌마. 제발. 이쪽으로 오세요. 어? 못 만났나? Oh my god. 큰일 났다. 안 돼. 아, 안 되는데. 으아! 아저씨한테 만나야 된, 왜 안 되지? 감자 아저씨한테 오란 말이야. 어? 만났는데? 오! 됐다! 우! 우! 내친 김에 탈출을.
Nope.
와, 진짜 무자비하네 이거. 어, 여러분은 직접 하지 않는 걸 추천, 추천드릴게요. 우와, 이건 아니야 진짜. 이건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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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다. 그런데 감자 아줌마는 어디에 갔을까요? 어, 예, 동전 한 개 더 필요하다. Wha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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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at?
우와! 카니발에 있나? 아! 막아줘! 막아줘! 우! 아! 뭐 아무튼 스킨은 아마 어? 없다? 여기 있나? 오! 여기 있다! 우와! 두 개 다 얻은 건가? 아무튼 얻었네요. 이걸 가지고 한번 뚝배기를 깨러 가봐야겠지? 플레이어가 안 걸리면 말짱 꽝인데. 열 명 피기. 오케이 오케이. 제발 열 명 중에 걸리겠지? 오케이, 걸렸다. 아하하하하하하. 오케이, 안녕하세요, 감자 아줌마입니다. 아, 이건 감염 모드가 아니야. 어, 폴리스킨이 굉장히 많네. 오케이, 자 그러면 뚝배기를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겠지. 야, 비켜봐. 내가 잡게. 비켜라, 비켜. 감자, 감자 아줌마가 잡아야 돼. 아, 비켜봐. 아, 아, 안돼. 내가 잡아야 되는데. 뚝배기를 깨야 되는데. 어, 여기 있다. 어딜? 아, 아, 거기 있으면 모션을 못 보잖아. 아, 다 잡아버렸다. 일어나, 안돼. 감자 아줌마가 공격을 과연? 잡아. 주먹으로 공격을 하시는데 정권 지르기인가? 예상과는 좀 다르네요. 발차기를 할 줄 알았는데 어우, 주먹으로 쎄려버리기. 파. 음, 제가 직접 한 건 아니지만 아무튼 다른 플레이어가 한 공격을 볼 수가 있었네요. 감자 아줌마의 공격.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까지 안녕.